오늘은 여러가지 콩도 넣고 호박꼬지도 넣고 찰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양떡이지요, 이거는. 프라이팬에 이백 밀리리터의 물을 붓고 콩을 좀 삶아 볼 겁니다. 삶다가 모자르면 물을 조금만 더 부을 거예요. 콩은 여러가지 섞어져 있는 거를 산 겁니다. 미리 불려놓은 콩을 산 겁니다. 설탕을 두 스푼만 넣겠습니다. 국물이 다 졸을 때까지 끓여주겠습니다. 소금은 한 티스푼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국물이 다 없어질 때까지 끓여주겠습니다. 국물이 많이 쫄았지요? 이렇게 국물이 다 없어질 때까지 끓여주겠습니다. 콩은 다 되었습니다. 쌀을 오백 그램만 씻어서 미리 담가 놨었습니다. 세 시간 동안. 그리고 바구니에다가 물을 쫙 빠지게 부었었습니다. 요거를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소금입니다. 소금은 반 스푼 정도 들어갔습니다. 믹서에다 곱게 갈았습니다. 요거는 오백 그램이고요. 찹쌀가루가 오백 그램이 남아있어서 섞어갖고 반만 덜어놓고 떡을 하겠습니다. 찹쌀가루 오백 그램하고 맵쌀가루 오백 그램하고 섞은 겁니다. 섞어서 너무 많으니까 반만 덜어놓을게요. 찹쌀가루하고 맵쌀가루하고 같이 섞어서 떡을 해놓으면 더 쫀득쫀득하고 맛있죠? 찰지고. 맵쌀은 습식이고 찹쌀은 건식이라서 골고루 섞어가지고 덜어놓을 겁니다.
쌀가루를 반을 덜었기 때문에 오백 그램 가지고 하는 겁니다. 설탕을 한 스푼 반만 넣겠습니다. 호박꼬지는 맑은 물에 씻어서 그냥 가위질만 할 겁니다. 불리면 안 됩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겠습니다. 호박꼬지를 넣고 굴을 섞어서 찔 겁니다. 찜솥에 넣겠습니다. 찜솥에 넣고 골고루 펴줍니다. 면보를 덮어서 찌겠습니다. 사십 분만 쪄보겠습니다. 사십 분이 지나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십 분만 뜸을 들이겠습니다. 떡이 잘 익었을 것 같으니까 한번 볼게요. 가루가 묻어나오진 않네요. 잘 쪄진 것 같아요. 조금 뜯어 먹어봤더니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뚜껑 덮어놓고 십 분 기다렸습니다. 이제 쏟아도 될 것 같아요. 맛있게 쪄졌어요.
떡이 맛있게 쪄져서요. 이제 쏟아볼 겁니다. 쏟아 보겠습니다. 쟁반에다 한번 엎어 보겠습니다. 떡은 잘 쪄졌네요. 뜨거우니까 장갑을 끼고 네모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찰떡이 너무 맛있게 됐어요. 아주 맛있게 됐네요. 뜨거우니까 장갑을 끼고 손을 적셔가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떡이 너무너무 맛있게 되고 아주 찰지게 됐어요. 떡을 먹기 좋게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썰어 놓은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떡이 너무너무 맛있게 됐네요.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